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연휴 동안 우리로 기쁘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고 쉼을 주시고 또다시 일상의 시작을 허락하여 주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추워진 날씨만큼 우리의 몸이 이 추위를 느끼며 우리의 몸을 보호하듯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늘 근신하고 깨어서 내 안에 자아를 살피고 내 안에 정서가 주님을 향하여 흐르는 은혜의 정서가 되도록 오늘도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내 영혼과 마음을 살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또 오늘도 마음을 지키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믿음으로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른 시간 깨어 오늘도 첫 음성을 주님께 드리고 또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쳐 주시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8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8장 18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려는 한 율법사에게 인자는 머리가 둘 곳이 없구나 하시며 무소유의 삶을 말씀하셨고, 또 다른 제자가 아버지의 장례를 먼저 치르겠다고 하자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라는 말씀을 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 건너편으로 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아뢰되 선생님이여, 어디로든 가시든지 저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제자 중 또 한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두 가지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 앞에 나온 장면하고 또 다른 제자가 예수님 제자 중에 다른 제자가 누구인지는 이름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겠다라는 말을 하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장례하게 하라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을 처음 대할 때는 굉장히 냉혹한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입니다. 근데 우리의 개역 개정의 성경을 좀 더 깊이 보면은 이 부분은 이 직역 성경으로 보면은 또 원뜻을 보면은 죽은 자들은 장의사에게 맡기라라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 있었던 장례 관습 중에 하나가 죽은 자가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라, 이 말씀은 이제 그 묘원을 관리하는 사람, 장의사에게 이 일을 맡기고 주님의 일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긴박함, 시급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주님 앞에 우리가 성도로 부름을 받죠. 우리가 우리의 소속은 하나님 이 땅에 살지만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이라고 말씀하죠. 또 우리가 변화되고 예수님 믿고 따르기로 되면서 예수의 영으로 양자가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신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딸과 아들로서의 삶을 살아가죠. 그러나 우리가 공동체로 지칭될 때는 신자의 삶을 삽니다. 즉 성도, 거룩한 무리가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복음의 입장에서 일을 하게 될 때 이 신약 성경에서 제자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제자의 삶은 좀 더 구별되어 있는 그런 삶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다라고 우리 구세군식으로 표현하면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입장에서 예수님은 이야기하시죠. 제자의 삶은 좀 더 다르죠. 우리가 구별된 성도의 모임이다라고 할 때 성도나 신자의 삶이나 아니면 바울은 좀 더 적극적인 표현을 써서 마귀와 싸워야 된다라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군병, 그리스도의 병사, 그리스도의 군사로 모집한 일을 기쁘시게 하라, 이런 표현을 썼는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제자로 사람들을 불렀고 그것을 마태나 마가나 누가나 요한이나 모두 제자라는 용어를 써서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이 제자는 세상의 안락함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우선적으로 따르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질이 좀 달라야 되겠죠. 첫째로 부르시면 언제나 가겠다라는 담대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마태는 세관의 일을 보다 말고 예수님을 따랐고, 베드로는 고기를 잡다 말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함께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거죠. 이러한 긴박성과 그 단호함이 제자의 삶으로 더 구별되는 삶입니다. 두 번째로는 물질에 대한 집착이나 소유에서 소유욕이 없어야 합니다. 예수님 자신이 그래서 율법사가 나와서 이야기할 때 내가 주님을 어디를 가시든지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곳에 필요한 곳에 내가 따르겠습니다 라고 했더니, 제자의 삶은 그렇게 쉽지 않다, 녹록지 않다 그러면서 다 머리 둘 곳이 있는데 난 머리 둘 곳도 없이 산다라고 하면서 제자의 삶의 고단함을 이야기했고, 이 땅에서의 머리 둘 곳 없을 만큼 무소유의 삶을 사신 것을 이야기하시고 보여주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을 세 번째로 최우선적으로 생각하여야 제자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가정의 그 어떤 중요한 일보다 하나님의 일을 우선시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고 이것에 대해서 이단 교리나 이단을 따르는 사람들처럼 집안이 다 망가지고 내팽개치도록 그렇게 그냥 교회에서 살고 그냥 가족은 하나도 건사하지 않고 돌아보지 말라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일의 우선순위와 긴박성을 나타나는 것이지 그 말씀의 깊은 뜻을 헤아리지 못한 것이죠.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주님을 따를 각오가 되어 있어야 제자가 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모든 것을 희생하고라도 주님을 따를 각오가 되어 있다면 그는 분명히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의 삶의 방식을 선택하고 따르는 사람은 세상이 알 수 없는 기쁨과 상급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제자의 삶을 산다라고 쉽게 이야기합니다. 또 교회에서 제자 훈련이라고 해서 성경 공부를 하는 게 제자 훈련이 아니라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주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그 선생이 하였던 일을 그대로 하는 것이고 그렇게 사는 것이고 그러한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제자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제자의 삶을 따른다라는 것 속에 우리는 큰 부담과 또 두려움을 느끼게 되죠. 그러나 내가 자원해서 제자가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제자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나를 부르시면 순종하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이끄시는 능력 가운데 우리는 감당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베드로도 주님을 버리고 부인하고 떠났지만 끝내 찾아오셔서 다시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으시면서 끝내 부르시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엠마오로 내려가던 제자들도 찾아가서 다시 부르고 만나주시듯 세상적으로 생각할 땐 내가 제자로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고 또 두렵고 무겁지만은 우리를 부르시고 이끄시는 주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는 능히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 사역을 통하여 우리의 신분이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딸이라 아들이라 부름을 받게 하여 주신 걸 감사합니다. 이 하나님의 딸과 아들들이 거룩한 공동체를 이루며 교회에서 거룩한 무리로 성도로 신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더욱 특별히 제자의 삶으로 부르고 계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 순종하고 우리가 우리의 입으로 제자라고 자청하지 않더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성령에 이끌려 훈련하게 하시고 또 그러한 삶으로 이끄실 때마다 우리가 순종하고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또한 제자로서의 삶의 열매도 맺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게 있어서 중요하고 시급한 일을 되돌아봅니다. 육신의 일이 꼭 필요하고 소중한 일이지만 내 마음을 지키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일 또한 중요한 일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따르면서 주님의 일을 더 순종하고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은혜로 불러주시고 믿음의 삶으로 초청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따르면서 세상을 바라볼 때에 세상의 좋음을 따라가기 쉽고 또 넓고 쉽고 편한 길로 가기가 쉽지만 오늘도 십자가의 좁은 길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은 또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서 하나님 그리로 가는 자들이 적음을 하나님 우리로 인하여 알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이 제자의 삶으로 헌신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고 또 하나님 그러한 헌신의 삶을 살기에는 아버지 우리가 머뭇거릴 수밖에 없고 내 자신을 내려놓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나 나의 힘으로 나의 능으로 하나님 결단할 때에 하나님 그것이 나의 자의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마저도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감동하시는 순간임을 믿습니다.
또 때론 내가 거부하고 내가 머뭇거릴 때에도 주님의 음성이 들리셔서 하나님 나를 강권적으로 이끄시는 모든 과정에 대하여 우리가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세상의 좋음과 세상의 안락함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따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부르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가겠다라는 아버지 담대한 믿음의 고백을 갖고 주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제자의 삶을 살 때 마음이 너무 무거운 것은 또 우리가 너무나 때로는 탐욕적이고 또 세상의 물질 때문에 너무 그것에 집착하는 소유욕이 너무 강할 때 하나님 주님의 제자로서 온전히 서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믿음의 길을 또 열어주시어서 하나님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의 뜻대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자원과 기쁨을 얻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주님의 일에 최우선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주님의 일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하여서 따를 수 있는 헌신과 희생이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시는 공생애 기간 동안 철저하게 하나님 나라와 또 하나님의 아버지의 그 일에 집중하는 삶을 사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 땅에 살고 있으며 또 우리의 일을 하고 있고 또 나의 가정이 있고 또 나의 직업과 또 나의 일터의 일과 또 여러 가지 나의 모든 삶이 분명히 있지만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짐을 보게 하여 주시고 또 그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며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갈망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집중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예수님의 공생애 삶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따랐고 많은 무리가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따랐지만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인기와 영광을 따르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따랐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서 칭찬받기 좋아하고 또 박수받기 좋아하고 또 나의 자랑을 서슴없이 하며 또 우리가 세상에 잘됨만을 바라보기를 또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자의 삶을 산다라는 것은 때로 누구도 박수 쳐주지 않고 누구도 응원해주지 않으며 정말로 머뭇거려야 하는 그 길이고 또 그 길에 대하여 우리는 많은 갈등을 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 수 있는 믿음의 거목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한 율법 서기관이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하며 어디로 가시든지 따르겠다라고 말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라는 말씀으로 제자의 고단한 삶, 고단한 길을 설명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세상에서 주님의 길을 따르며 하나님 편에 선다라는 것은 더 외로워야 하고 때로는 쓸쓸하고 또 알아주지 않는 상황 가운데도 은밀히 계신 주님께 바라보며 기도하고 은밀히 계신 주님을 찾으며 이 고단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저희들의 삶임을 자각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로 긴급하고 또 시급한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하고 우리가 없어서는 안 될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관점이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인 것을 보게 됩니다. 한 제자는 그가 장래를 이야기하고 제자로서의 삶을 차선으로 놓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하나님, 주님께서는 제자로 헌신하였을 때에 하나님 나라의 긴박성을 더 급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난 없는 영광을 취하라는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셨던 예수님을 바라보며 또한 예수님은 영광을 스스로 취하지 않으셨고 하나님 제자의 삶에 대하여 이야기하실 때 제자의 삶은 희생과 어려움이 따르더라도 예수님을 본받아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것임을 오늘 우리에게 다시 이야기하여 주심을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삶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마음가짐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부르심에 또 순종하고 또 온전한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질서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법도를 즐겨 순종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구세군 이천교회 사랑하는 온 신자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갈망하며 그 길을 따르려는 저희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또 은사를 주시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들이 주님을 따르려는 제자의 삶을 살 때에 주님 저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시며 그 가족들을 하나님 돌보아 주시며 특별히 믿음의 자녀들을 주 안에 세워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의 제자로서 저들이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놀라운 사랑과 은총이 하나님 저들 가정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온 가족이 다 예수님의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직도 함께 예배하지 못하는 또 사랑하는 가족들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그들이 모두 주님 앞에 나와 믿음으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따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은혜의 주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온 가족들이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온 신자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저들이 경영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늘의 지혜가 임하게 하시고 믿음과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살피며 또 내 마음을 불편하게 하였던 일들이나 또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에 대하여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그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 이 일을 회피하지 않고 이 일들 속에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이 세상 일 때문에라도 주님을 찾고 구하기를 원합니다. 사소한 것에서부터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또 작은 일에도 주님과 나와의 관계, 또 그 영적인 민감성, 또 그 작고 또 작은 그 일들 속에서도 나의 믿음이 하나님 테스트되고 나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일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 내 마음 구석구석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나의 모든 전인격이 그리스도 제자로서 온전히 섬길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나를 불편하게 하는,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 성령께서 지혜를 주시고 성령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순한 말로 하나님 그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 때로는 정면 도전보다는 또 때로는 피해가야 할 길을 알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모든 일과 모든 관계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돌파하고 나아가야 할 일들이 있다면은 우리로 인하여 용기와 하나님 능력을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모든 일에 있어서 선악간에 하나님 분별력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또 하나님 우리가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는 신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좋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의지합니다. 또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는 주님 아버지 하나님, 또 건강을 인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연약한 자들을 지키시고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는 살리시는 영, 생명의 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일어나 걷게 되고 뛰게 되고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역사가 임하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사랑하는 영혼을 축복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 온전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건강해지기를 원하며 하나님 사랑하는 영혼이 주님 앞에 더 강건하여지고 또 주님 앞에 더 강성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일에 다시 충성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모든 아픈 부분을 치유하시는 주님, 우리가 낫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깨끗함을 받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육신이 주님 앞에 하나님 몸의 성전인 것을 깨닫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건강을 감사하며 우리가 생명 주신 것을 감사하며 주님을 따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믿음의 길을 따르며 믿음으로 순종하기를 원하오니 주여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나의 기도가 필요한 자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영혼을 향하신 주의 사랑을 멈추지 아니하시고 또 그 영혼을 감싸시고 보호하시는 주님의 인자하심이 오늘도 풍성하게 임하여 주셔서 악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며 하나님 세상의 어둠에 끌려다니지 않게 하시고 밝은 광명의 빛으로 그 영혼을 이끌어내어 주시사 하나님 구원받는 자 되게 하시고 복된 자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내가 오늘도 또 중보기도하며 하나님 그 영혼을 살필 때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님의 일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내 영과 내 몸이 더 강건하여지고 또 하나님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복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중보기도 하며 또 중보기도 사역에 동참하며 우리가 온전히